4장 1절에서 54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는 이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문이죠. 1절에서 8절입니다. 3절, 4절, 6절, 7절 줄친 부분 함께 읽겠습니다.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7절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다시 갈릴리로 가시려고 하지요. 그런데는 이번에 우회하지 않으시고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가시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갈릴리로 갈 때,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을 갈 때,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갈 때는 사마리아 길로 가지 않죠, 그죠? 우회해서 요단강 동편으로 우회해서 가시는데 이번에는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가려고 합니다. 자, 예수님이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셔서 피곤하여 야곱의 우물 곁에 그대로 앉아 쉬십니다. 그런데 그곳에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오지요. 예수님은 그 여자에게 물을 달라고 말씀을 건네십니다. 9절부터 15절인데요. 줄친 부분 10절, 13절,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의 이런 반응에 사마리아 여자는 자신이 그렇게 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죠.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하지만 예수님의 이런 거절을 이미 예상하셨던 것처럼 그 여자의 대답과 상관없이 대화를 이어가시죠.
네가 만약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6시, 우리 시간으로 정오에 물을 뜨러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여자에게 예수님의 이 말씀은 굉장한 호기심을 이끌어내기에 충분하지요. 사실 물 기르러 오는 시간은 오전과 저녁 시간입니다. 그죠? 이스라엘에서 이 정오는 굉장히 뜨거운 시간이기 때문에 그 뜨거움을 피해서 약간 선선할 때 물을 기르러 오지만 이 여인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정이 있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으니까 어때요? 자신이 이 물 기르러 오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반응을 합니다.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까. 예수님의 대화에 깊은 관심을 드러내는 이 여자에게 예수님은 이제 결정적 한 방을 날리죠. 자, 그 말씀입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니까 어때요? 다시 물 기르러 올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문제가 해결되어지니까, 그죠? 관심이 있죠. 관심이. 자, 예수님의 이 말씀이 얼마나 효과적이었는지 다음에 이 여자의 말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자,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그죠? 이 여인이 얼마나 이 물 들어오는 게 싫었으면 예수님의 이 말씀에, 그죠, 이렇게 반응을 하냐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본문 16절부터 26절인데요. 이 줄친 부분이 좀 많습니다. 차례차례 한번 읽어보면요. 16절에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17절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18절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21절부터 쭉 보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에게 완벽한 신뢰를 드러낸 이 여자에게 예수님은 지금까지 말한 것과는 전혀 다른 내용으로 대화를 전개해 나가시죠. 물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갑자기 예수님께서 네 남편 불러오라.
예수님 도대체 무슨 의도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일까요? 그리고 이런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 이 여자가 반응하는 것이 맞는 일일까요? 그죠? 갑자기 물 얘기하다가 남편 불러오라 하는데 그러면 이게 뭐야 지금? 이렇게 되어지는데 이 여자가 과연 예수님의 이 말씀에 반응을 하는가? 반응하는 게 맞는가? 그죠? 그런데 이 여자의 놀라운 고백이 이어집니다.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이 여자는 예수님을 선지자로 여기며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의 예배 장소에 대한 의견 차이에 대해서 말하게 되죠. 이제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이 여자와 대화를 시작하시면서 이제 진짜 하시려고 하는 말씀을 우리는 듣게 되는 것입니다. 21절부터 24절인데요. 21절부터 24절 우리가 방금 전에 읽었던 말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다시 얘기했는데 우리 다시 21절부터 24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자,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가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밝히시죠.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즉 당신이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27절부터 42절인데요. 34절 한 절, 우리 줄친 부분 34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사마리아 여자와의 대화를 통해서 당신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밝히신 예수님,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된 이 여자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이 여자의 말을 듣고 그 동네 사람들이 몰려오지요. 예수님은 이들을 만나기 위해 이곳으로 오신 것입니다. 사마리아에도 그렇게 복음이 전해져야 하기 때문이죠. 이것이 예수님의 양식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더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게 되고 예수님을 세상의 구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 43절에서 54절인데요. 48절, 50절, 53절 줄친 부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사마리아에서의 사역을 마치신 예수님은 이제 갈릴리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갈릴리 사람들의 환영을 받게 되죠. 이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환영하는 이유는 유월절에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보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갈릴리 가나에서 자신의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된 왕의 신하를 만나게 됩니다. 그는 오매불망 예수님을 기다렸지요. 자신의 아들을 살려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만난 이 사람은 예수님께 자신의 아들을 살려달라 그렇게 애원을 하지요. 예수님은 그런데요, 이를 통해 이들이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이들이 믿음 없음에 대해서 통탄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의 아들을 고쳐주시죠. 그런데 그 방법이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를 뿐입니다. 보통 어때요? 병이 들면 직접 가서 고쳐주시는데 예수님은 이번에 뭐라 말씀하세요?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이 직접 가서 고쳐주신 것이 아닌 말씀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방식을 택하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왕의 신하는 집으로 가는 길에 그의 집에서 오는 종들을 만나게 되고요. 그리고 그의 아들이 나았다 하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때가 언제였는지를 묻고 그때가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시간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되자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믿음을 가지게 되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우리 4장을 보면 주로 이 사마리아 여인과의 그 대화가, 그죠, 나와 있고, 그 뒤에 지금 뭐가 어떤 사건이 있냐면 이제 갈릴리 가나에서, 그죠, 왕의 신하의 아들을 말씀으로 치유하시는 그 장면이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마리아의 여인과의 대화에서 결국 예수님 뭘 하셨어요? 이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죠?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육신의 어떤 배고픔을 가지고 피곤하시고 하는 그 부분을 이제 처음에는 시작을 하셨지만, 실제로 예수님에게는 뭐가 있다? 그 영적인 허기짐이 계신데, 그 영적인 허기짐을 그 사마리아에서 물 들어왔던 이 한 여인, 그런데 그 여인도 어때요? 영적인 허기짐이 있는 여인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그 여인을 통하여서 누구보다도 그 영적인 허기짐과 목마름이 강했던 그 한 사람의 여인을 통해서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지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당신의 영적 허기짐을 달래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뭐죠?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요, 당신을 숨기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누구다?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밝히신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스도이심을 밝히셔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땅 가운데 믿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것을 예수님이 바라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봐야 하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당신을 나타내셨다는 걸 아시겠죠? 그죠? 적극적으로 당신을 나타내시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그렇게 일어나기를 바라셨다. 그 다음 이 갈릴리 가나에서 왕의 신하의 아들, 그 아들을 고쳐주는 그 부분에서 사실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표적, 그죠? 기적을 바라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장면, 그러면서 특이한 방법으로 오직 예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인하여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그 이후에 뭐라고 그랬냐면 지금 53절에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그 다음 뭐예요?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었다 하는 것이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다 이 말이죠. 뭐예요? 그분이 누구인 줄 믿는 거예요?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믿게 되어졌다 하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라고 했을 때, 네게 말하는 내가 그다라고 하는 게 뭐죠? 내가 너희들이 기다리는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밝히시는 부분. 밝히시고 난 이후에 갈릴리 가나에서도 어때요? 당신이 그분임을 나타내신 거죠. 그죠? 나타내심으로 인해서 온 집안이 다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어지는 이런 놀라운 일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하면서 예수님과 이 여인과의 대화도 우리가 잘 살펴보고, 또한 왕의 신하의 그 모습도 잘 살펴보면서 우리가 누구를 만났다? 그리스도를 만났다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바 메시지를 듣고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잘 묵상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